이번 시간에 우리 계산 필드 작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stdev 이 함수를 이용해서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이 필드에 표준 편차를 구하는 그 표준 편차 계산 필드를 추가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는 지금 좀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완성된 거 그림 보니까, 문제 그림 보니까 제일 오른쪽 끝에 합계 표준 편차하고 이렇게 이제 표준 편차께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어 있죠. 이거 이제 계산 필드로 추가하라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추가하는 방법은 우리가 피벗 테이블 하나 선택해 놓고요. 데이터가 어디가 됐든 상관없어요. 선택해 놓고 우리가 이제 피벗 테이블의 분석, 분석이라는 곳에 가게 되면 계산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게 되면 이제 필드 항목 및 집합하고 이곳에 있죠. 이곳에 클릭하게 되면 이제 계산 필드라고 있어요. 자, 요거 이제 클릭해서 우리가 계산 필드를 만들어주면 돼요. 자, 요거 찾아가는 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우리 분석에, 피벗 테이블 분석에 들어가서 계산에 필드 항목 및 집합 이쪽에 들어가더라. 여기 보면 에프엑스하고 있죠. 요게 함수잖아요. 그죠? 자, 요거 이제 클릭해 주더라. 클릭하고 나서 계산 필드 클릭하면 끝. 그러면 이제 계산 필드 삽입하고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떠요. 뜨면 이름 써라. 그렇게 나오죠. 위에. 여기 보니까 표준 편차라는 그 계산 필드를 이제 만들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름을 우리가 표준 편차라고 직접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라고 이렇게 써도 되는 거고요. 그때 만약에 시험 문제상에 이런 글씨가 없을 때, 이런 글씨가 없을 때는 우리가 문제 그림 보고 이 제목이 뭔지 이걸 보고 우리가 입력해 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수식 쓰는 곳이 있죠. 여기 영이라고 써져 있는 거 지워버리고요. 여기서 문제에서 stdev 그 함수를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함수 이름 여기다 써주면 됩니다. stdev라고 쓰고 가로 열어주고요. 문제에서 이제 일월달, 이월달, 이 삼월달 이 세 가지 필드에, 필드에 표준 편차를 구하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 필드하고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성명도 있고 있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로까지 열어놓고 일월달에서 더블 클릭이요. 일월달에 더블 클릭했더니 일월하고 이렇게 작은 따옴표를 묶어서 들어갔죠. 들어가면 그 뒤에 가서 이제 컴마 하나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월달 거 더블 클릭해주고, 그러면 또 이월달도 작은 따옴표를 묶어서 들어갔죠. 그러면 그 뒤에서 우리가 컴마만 찍어주면 돼요. 그리고 삼월달 것도 더블 클릭이요. 그러면 삼월달 것도 작은 따옴표를 묶어서 들어갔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뒤에다가 가로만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해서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은 더블 클릭해주면 되는데 중간중간에 쉼표는 내가 직접 찍어야 되더라. 그리고 가로 닫는 것도 내가 직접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서 내가 이 수식으로 이제 계산한 그 값을 표준 편차라는 요 제목으로 내가 이 계산 필드를 추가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확인 누르고 나가는 게 아니라 추가요. 해서 추가 버튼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 아래쪽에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필드를 성명하고 일월, 이월, 삼월만 원래 가지고 있다가 표준 편차라는 이 필드가 이제 생성이 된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만 땅 하고 클릭만 해주면 됩니다. 클릭하게 되면 그게 이제 피벗 테이블에 이곳에 오른쪽 끝에 이렇게 이제 표시가 돼서 나타납니다. 이렇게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계산 필드 요거 이제 추가시키는 것도 우리 시험 문제 자주 나와요. 자주 나오니까 요거 꼭 기억하고 직접 문제 풀어보고 지나가세요.